Leaves are swaying, dancing in the sky.
종종 다르지만 때로는 같은 곳을 보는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어 이제는 항상 같은 곳을 바라보며 지금 잡은 손 꼭 잡고 행복하게 살아가자.
Clouds like
사랑해.
지금껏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줘서 고마워.
flowers bloom before your eyes,
앞으로도 늘 그래왔던 것처럼 웃고 떠들고 그렇게 잘 살자. 사랑해.
lying on a velvet lawn, darling,
사랑하는 아들아, 엄마한테 태어나줘서 고맙고 늘 착한 아들로 자라줘서 고마웠어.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아라. 사랑한다 아들을 며느라.
gentle river, washing tired feet. Stones
다현아, 결혼 축하해. 서로가 배려하고 존중하고 이제 고락을 함께 나누면서 사랑 가득한 결혼 생활 되기 바래. 그리고 앞으로 너의 모든 날에 행복하길 바랄게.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잘 살아.
away we go, darling, daydream with me.
아, 민균아, 결혼 축하한다. 사랑하고 달콩달콩 잘 살아라. 야, 건강하게 잘 살아라. 사랑한다. 어, 아들 며느리 사랑해.
아들 며느리 사랑해.
Softly soaring like a bird.
우리 딸, 엄마 너무 사랑한다. 그리고 너무 이쁘게 커줘서 고마워. 엄마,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 지금처럼 이쁘게 사랑스럽게 그렇게 그냥 좋은 가정 어, 이끌어가길 바란다. 엄마 그게 바라는 거야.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우리 사이 내 식구가 돼줘서 너무 고마워. 둘 다 사랑해. 우리 딸 사이 사랑해. 사랑해.
Breathe in deeply, salty ocean air. Eyelids heavy, not a Single care. Come explore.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잘 살아.
행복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Daydream with me.
다현아, 우리 칠 년 동안 연애 끝에 결혼하는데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고 속 안 썩이고 잘 지낼게. 사랑해. 다현아, 사랑해.
With me.